네, 이제 오늘 이제 한번 달려봅니다. 자, 문장 성분이라고 했어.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별하는 게 이제 품사랑 너네가 좀 헷갈려 하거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구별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품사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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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 이런 거 기억나?
네.
뭐 체언에서 명사, 뭐 대명사, 수사 이렇게 말했잖아. 그리고 얘네는 이제 단어 개념이라면 이제 문장 성분은 어절 개념이 되는 거야.
네. 네.
그 얘네는 무슨 무슨 어 이러는 거야.
아, 네.
기억나지? 그래서 뭐 주어, 서술어, 어, 그렇지, 목적어, 어, 보어 막 이런 애들 있지?
목적, 보어,
또 해볼까?
관형어, 부사어, 독립어.
관형어, 부사어, 그렇지. 다 있어. 끝은 아니고 자, 볼게.
네.
<laughs> 자, 이제 볼게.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 문장 성분은 어떻게 쪼갠다? 어절 단위로 쪼갠다라는 거잖아.
네.
그치? 그래서 얘네들은 뭐 개념을 얘기한다면 문장 안에서 문장을 구성하면서 일정한 문법적 기능을 하는 각 부분이래.
네.
그래가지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어허, 자, 그냥 한번 예시를 들어줄게. 하늘이 매우 푸르다. 이렇게 했잖아.
네.
그럼 이게 어절이지.
네.
그럼 얘가 주어, 얘가 꾸며주니까 부사어, 그럼 얘가 서술어잖아.
네. 네.
그럼 얘를 품사로 쪼개면 하늘이는 두 개 나뉘지. 체언은 안 할게. 그냥 명사라고 할게.
명사, 조사,
그치, 조사지. 매우는 부사지.
부사,
푸르다는 형용사.
형용사.
이걸 이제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우리는 이걸 하는 거야.
아, 네.
그런데 이제 문장 성분은 여기서 이제 표대로 준 거를 한다면 문장 성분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주성분, 부속성분, 그리고 독립성분인데 주성분에서 이제 많이 네 개가 나오지.
네. 네.
주어, 서술어, 보어, 목적어가 나와.
네.
그치? 부속성분은 관형어와 부사어.
관형어, 부사어,
그럼 독립성분은 뭐야?
독립어.
독립어지. 근데 여기서 이제 원래 필기가 되게 많아지는데 나 너무 칸을 조금 했네. 그러니까 주어는 체언에다가 뭐가 붙냐면 조사 이 또는 가가 붙어.
네.
끝.
아,
<laughs> 알았지? 서술어는 이렇게 뺄게. 세 가지가 있어, 문형이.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지 말자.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 동사로 이루어진 어찌하다.
네.
알았지?
네.
그리고 형용사로 이루어진 어떠하다. 그리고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체언 플러스 조사 이다로 서술격 조사 이다로 만들어진 무엇이다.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형태로 일어나.
네.
서술어는. 알았지? 그럼 끝이야. 그치?
어,
목적어는, 보어는 얘도 체언에다가
네.
이나 가가 붙어.
네.
그러면 선생님 주어도 이 가고 보어는 이 가잖아. 근데 얘는 모두 보충해준다는 뜻이 있어서 얘는 무조건 뒤에 서술어가 두 개, 되다, 아니다. 앞에서 실현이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학생이 아니다. 그치?
네.
나는 학생이 되었다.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주어고 얘가 보어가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얘 같은, 그러니까 보어가 들어간 문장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아는 문장 얘기할 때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랑 구별을 잘 해줘야 돼.
네.
알았지?
아,
이런 게 있고 목적어는 체언에다가 뭘 붙여? 을이나 를을 붙이지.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주성분의 주어, 서술어, 보어, 목적어가 끝난 거야. 끝이야, 이게. 자, 그러면 이제 부속 성분에서 관형어는 주성분은 문장에서 이제 필요한 애들을 말해.
음,
꼭 필요한 필수적인 성분이라 그래.
네.
필수. 그럼 부속 성분은 필수는 아니지.
네.
없어도 되겠지. 그런데 나중에 우선 얘기해. 그러니까 얘네는 주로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데 관형어는 체언을 꾸미고 부사어는 용언을 꾸미는 게 똑같아.
네.
그러니까 관형사, 부사랑 똑같아.
음, 네.
그런데 관형어를 만드는 방식이 그냥 관형사가 와서 관형어가 되기도 하고 이제 그리고 아니다.
네.
이거부터 얘기할게. 제일 구별하기 쉬운 게 관형어는 어떤, 무슨, 어떤 집, 어떤 것, 어떤 무엇이야.
네.
그러니까 체언을 꾸며주지.
네.
부사어는 선생님이 말하잖아. 어떻게, 그럼 하다.
네.
어떻게, 뭐다.
하다.
이렇게 되지. 용언이 뒤에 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만 알아도 너네가 문제 풀 때 되게 편하거든.
네.
그러면 얘는 다시 이제 이렇게 되는데 관형어를 만드는 방식에 관형사가 관형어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명사에다가 관형격 조사 의가 붙어.
네. 네.
이렇게 붙어서 나의 집.
뭐뭐해.
그러니까 어떤 집이야?
아,
나의 집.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이제 관형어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용언에 관형사형.
네.
그럼 얘네 선생님이 말했잖아. 은, 는, 을, 던. 그치?
네.
그럼 얘를 쫙 빼서 얘기하면은 빵을 꾸며주는데 내가 먹은 빵, 내가 먹을 빵, 내가 먹는 빵, 내가 먹던 빵.
먹는 빵.
이래서 얘네들은 전부 다 어떤 빵, 빵 꾸며준다라는 거지.
음.
이게 가능하다는 거야. 그럼 이제 또 부사어도 마찬가지. 그러니까는 관형어를 만들 수 있는 방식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고, 부사어를 만들 수 있는 게 봐봐.
네.
부사어는 당연히 부사가 부사어가 되겠지.
네.
그치? 아주, 매우 이런 애들, 무척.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뭐 이게도록 같은 게 붙는 거야. 개도록이.
네.
빠르다에다가 그러니까 개, 도록. 그치?
뭐뭐 하도록.
빠르도록. 그치? 빠르도록, 빠르게. 이런 식으로.
아. 네.
그리고 얘네는 이제 성분부사어라 그러고 이제 문장부사어라 그러는데 성분부사어는 정말 딱 얘네를 꾸며주는 거고 문장부사어라 그래가지고 얘네 같은 경우는 과연 어쩌고저쩌고일까?
네. 아.
설마 어쩌고저쩌고일까? 뭐 이런 애들 있지. 모름지기 사람이란 어쩌고저쩌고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붙는 애들 있잖아.
네.
이런 애들도 이제 문장부사어라는 말을 해서 얘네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 그런데 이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아, 이거 필기를 너무 여기다가 빠듯하게 해가지고 넘길게.
네.
부사어 중요하니까. 부사어는 아까 뭐라 그랬냐면 부속 성분이라 그랬잖아.
네.
근데 얘네 말고 부속 성분이면 꼭 안 필요하거든?
네.
근데 부사어인데 꼭 필요한 필수적 부사어가 있어. 얘네들은 주로 어떤 애냐면 영어에서 직목 간목 있지.
아, 직접 목적, 간접 목적어.
그 중에서 간목 같은 애들 있지.
아, 그러면 사물,
응.
사?
그렇게보다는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애들이 좀 알아들었는데 예를 들면은 필수적 부사어에서 봐봐. 나는 누구와 닮았다. 얘네들.
네.
누구와 닮았다.
아,
그리고 나는 누구에게 선물을 주었다. 그럼 얘도 필요하지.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그 아이는 어떻게 생겼다. 그러니까 예쁘게 생겼다라든지 이런 애들.
네.
그 아이는 생겼어. 뭘 생겨? 예쁘게.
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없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부사어는 부속 성분에 들어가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필수적 부사어인 경우가 있어.
네.
근데 이제 예쁘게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또 특별한데 여기는 뭐뭐와 여기는 또 나는 누구에게 이런 거 있잖아.
네.
그러니까는 필수적 부사어 같은 경우에는 체언 플러스 조사, 부사격 조사 있잖아.
네.
이런 형태를 갖는다는 거야.
음, 네.
알겠지? 어. 이런 애들이 필수적 부사어. 그래서 나중에 서술어의 자릿수를 할 때 이 서술어에게 꼭 필요한 성분을 얘기할 때 뭐 주어랑 목적어랑 보어가 있고 그리고 필수적 부사어가 이렇게 들어가.
네.
어떤 서술어에서 꼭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닮았다 같은 경우에는 이 서술어가 있으려면 주어와 뭐가 꼭 필요해? 부사어가 필요한 거지.
네.
이렇게. 그럼 얘는 두 자리 서술어구나. 이렇게 말을 하거든.
아,
얘가 서술어인데 누가 필요해? 두 개가 필요한 서술어라서 두 자리 서술어야. 이런 문제들이 나올 거야.
아, 저는 몰랐었던.
어, 그치. 이건 약간 중학교 때 잘 안 하는 개념이지.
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있다라는 거야. 근데 필기가, 어우, 너무 진짜. 이렇게 돼서 이걸 얘기하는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 독립어.
네.
독립어 같은 경우에, 독립성분의 독립어잖아. 얘 같은 경우에는 감탄사, 그냥, 아!
음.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체언 플러스, 호격조사.
네. 아, 뭐뭐야.
그건 뭐야? 어, 뭐뭐야? 이렇게 부르는 거 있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냥, 아! 막 이런 거 있지.
네.
정말 그냥 자기, 그러니까 이 감탄이라고 하면은 뭐라 그러냐면은, 놀람, 부름, 뭐 대답, 그치?
네.
느낌. 이런 거를 나타내는 말들 있잖아. 이런 애들이 독립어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문장 성분은 이제 이 정도로 해서 이해를 하면 되고, 그냥 이제 서술어의 자릿수를 얘기해 줄게.
음. 네. 네.
그러니까 서술어의 자릿수라는 거는 이 서술어가 실현을 할 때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야.
네.
기본적으로 한 자리는 당연히 있겠지.
네.
무조건 뭐가 있어야 되니까? 주어가 있어야 되니까.
주어.
그치? 이런 애들이 있지. 그러니까 얘네 같은 경우에는 니네가 뭐 주어, 목적어 이러지 말고 만약에 먹다면 봐봐.
네.
누가 무엇을 먹다.
먹다.
그럼 얘는 몇 자리야?
두 자리 서술.
어, 이렇게 되지. 예쁘다는 봐봐. 예쁘다는 누가 예쁘다지. 그럼 얘는 그치, 한 자리지.
한 자리 서술.
그리고 이제 아까처럼 주다 같은 걸 하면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뭐뭐에게 뭐뭐를 세 자리.
그럼 세 자리가 되겠지.
아,
그럼 아까 되다 같은 경우에 뭐야? 누가 무엇이 되다.
무엇이? 두 자리 서술.
두 자리지. 그럼 아니다도 누가 무엇이 아니다.
두 자리 서술.
그렇지.
아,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럼 닮다 같은 경우에는 누가 무엇과, 그러니까 무엇을 닮다도 되고 무엇과 닮다도 되지.
네. 무엇과 담,
그러니까 얘는 어쨌든 몇 자리야?
두 자리야.
두 자리. 이거야. 그럼 이제 삼다가 있거든.
어, 네.
그러니까 막 누가 누구를 무엇으로 삼다.
삼, 세 자리 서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뭐 내가 뭐 현수를 동생으로 삼다.
아, 네.
이런 식의 문제거든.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서술어의 자릿수도, 그러니까 너네가 선생님 이거 주어 목적어 이게 어려우면 <laughs> 알았지?
네.
누가 무엇을 먹다네, 누가 예쁘다네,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라는 거야.
아,
나중에 이제 거기다가 이론을 계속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개념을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찾을 수 있냐?
네.
없냐? 이거만 우선은 해보면 좋을 것 같아.
네.
알았지? 그래서 여기까지 끝.